경상도 경산에서 온 정기찬 목사입니다. 교회 이름은 가야교회입니다. 경상도 사람들은 대화할 때요, 대화라는 뜻이 대놓고 화내는 거예요. 우리는 회의하고 그냥 이야기하는데 멀리서 들으면 꼭 싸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절대로 싸우는 게 아닙니다. 경상도 사람 기질이 조금 세고, 그래서 교회에 새신자들 오고 그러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냥 이야기하는데 대놓고 화를 내는 거예요. 거기 그냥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처음 온 사람들은 이제 거기에 이제 상처를 받고, 그래서 참 품성이 문제가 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 교회도 품성에 문제가 있는 그런 이제 신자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런데 저는 굉장히 모범생이에요. 모범생 스타일이어서 좋은 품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좋은 품성이 몇 가지 있다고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안 좋은 성분도 많죠. 근데 그걸 이제 저는 이제 다 덮어버리고 좋은 품성 몇 가지로 나는 좋은 사람이다. 그러면 내가 내 눈에 그 사람이 안 좋게 보이는 그분도 좋은 품성이 있거든요. 이제 그걸 한두 가지 나쁜 품성 때문에 그게 또 다 덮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품성을 저는 이제 한 오래전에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조금 했는데 교회에서 이제 품성 성경 공부도 좀 했습니다. 했는데 공부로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더 준비가 필요하다 그렇게 느껴서 이제 이번에 이런 품성 교육을 하신다기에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왔습니다. 지방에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1년 과정이라든지 이렇게 하면 참 오기가 힘들어요. 경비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이렇게 3박 4일로 하신다기에 왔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성경 말씀에서 품성에 대한 명령과 권면을 하나님 나라 원리와 이렇게 연결시켜서 강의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 그 목사님들이 강의하실 때의 간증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 하나님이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조금 하면 되겠구나. 우리 그렇잖아요. 하나님 다 만들어 놓으신 땅에 그냥 씨만 심으면 다는 거 아닙니까? 그 자라게 하신 것도 하나님 또 하시니까. 그래서 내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열심히 일하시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조금만 일을 하면 이제 우리 그 품성도 많이 안 좋아지겠나 그런 믿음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마지막으로 Riseupkorea 품성교육원의 여러 목사님들 그리고 우리 직원들이 헌신해 주셔서 저희들을 위하여, 한국교회를 위하여 헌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